안녕하세요. 돌팔이배구 뇌피셜입니다. 제가 명절 때 고향에 갔다 오느라고 조금 녹음이 늦어졌어요. 벌써 지금 이 녹음을 시작하는 시점이 연휴 마지막 날 아파트와 도공의 경기. 도공이 승점 삼 점을 땄죠. 아파트가 승점을 못 땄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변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핑크스파이더스와 아파트의 승점이 삼 점 차이밖에 안 남기, 안 나기 때문에 일 위 수성 쟁탈전이 점입 가경을 방불케 할 것 같고요. 어, 요번 시합에 대해서 보면은 일단 도로공사 측의 작전은 저거였습니다. 그동안 핑크팀을 상대로 한 번도 못 이겼기 때문에 서브를 강력하게 넣어서 목적타의 대상은 역시 킴과 면팀장, 예, 김미연 팀장과 김연경, 양김에게 목적타를 강하게 넣겠다라는 거죠. 도공은 문가든을 제외하고는 서브가 강력한 서브를 구사하는 선수들은 아닌데 상당히 어, 파워 있게 서브를 넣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범실도 좀 있었고요. 어쨌거나 효과는 있었습니다. 리시브가 많이 불안했습니다. 강력한 서브를 넣음으로써 면팀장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리시브가 이십 퍼센트대였고 킴도 삼십삼 퍼센트대로 리시브를 많이 흔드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공격력이 핑크스파이더스가 훨씬 우위에 있기 때문에 승부는 공격력 쪽으로 갈렸습니다만은, 반면에 핑크의 목적타는 문가든을 표적으로 삼고 목적타를 날렸습니다. 이거는 효과가 좀 없었어요. 문가든이 워낙에 리시브 능력이 자체적으로도 좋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다시피 이제 웬만한 배구 팬들은 다 아는 건데, 도로공사는 수년째 two-man 리시브, 이 인 리시브 시스템을 어, 고수하고 있거든요. 임명옥 리베로, 예, 별명이 최리죠. 최고의 리베로 또는 최고의 리시버 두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 하고 문가든 이렇게 두 명이 합니다. 그럼 보통 팀은 세 명이 하잖아요. 그런데 두 명이 리시브를 하니까 한 명당 담당하는 구역의 넓이가 넓죠. 그런데 그 둘 중에서도 최리가 더 면적이 넓습니다. 문가든의 리시브 범위를 어느 정도 커버를 쳐줘요. 문가든을 향해서 핑크가 목적타를 날렸는데 최리가 커버해주는 장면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최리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한 시합에서 리시브 효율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되는 시합이 있었다 그러면은 굉장히 리시브를 잘했다라고 어, 우리가 높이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최리를 보시면은 이번 시즌 전체 평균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리시브의 신이에요, 이 사람은. 옛날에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최리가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캐스터가 리베로를 꿈꾸는 꿈나무 그 학생들 선수들에게 조언을 하나 해주십시오라고 하니까 팬들은 리베로에게 디그를 원한다. 팀이 원하는 리베로는 리시브를 잘하는 리베로라는 거를 명심하라는 그 엄청난 명언을 남겼어요. 다이빙 디그를 하고 상대의 강스파이크를 팍 받아내가지고 실점의 위기를 딱 면하는 어, 그런 화려한 플레이, 그런 디그를 엄청 잘하는 리베로들에게 팬들이 열광을 하잖아요. 많잖아요. 란립의 미친 디그, 오지구형의 오진 디그, 견리베의 플라잉 디그 같은 거, 그런 리베로들이 인기는 있지만은 어, 승패에 더 중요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는 서브 리시브를 잘하는, 예, 본인과 같은 그런 리베로다. 아, 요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게 좀 기억이 납니다. 이번에 올스타전에 한국 올스타전 사상 최초로 리베로 리시브 경연대회가 펼쳐지거든요. 서브퀸 대회하고 대회처럼 또 리시브 퀸을 선발한다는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할 것입니다. 최리가 아마 그 리시브 퀸에 선발이 되지 않을까. 딴 사람이 선발이 된다면은 이제 이변이죠. 이제 이윤정, 어, 유교 세타, 그동안 토스해서 올리는 공이 느리게 공격수에게 전달된다는 점이 지적이 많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신경을 썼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빠르게 쏴주는 느낌을 어, 저는 받았었는데, 하지만 그래도 느렸기 때문에 어, 아직 캣벨은 적응이 덜 됐는지 이제 작전 타임 때 일명 도련님 김종민 감독이 좀 더 캣벨에게 천천히 뛰어들어라, 그렇게 어드바이스를 하는 장면이 전파를 탔었고요. 그리고 핑크팀을 보면은 시작 전에 큰 변화 같은 경우는 로테이션이 권순찬식 킴옐 붙이기 로테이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후추와의 경기에서 후추가 이제 약팀이니까 킴옐을 떨어뜨리는 분리 로테이션을 시범적으로 도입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고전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이제 도공은 강팀이니까 붙이기 로테이션을 한 번 더 시도를 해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 세트를 시작하면서 이제 또 중요한 변화가 관찰이 될 수 있었는데요. 바로 저번 말고 저저번 시합에서 아파트팀과의 혈전에서 어, 세트 스코어 거의 이길 뻔 했는데 삼 대 이로 어, 석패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주요한 패인 요인이 뭐냐면은 상대의 목적타 작전 및 공격 유도 작전에 완전히 휘말린 거예요. 그래서 강성현 감독이 전위 레프트들에게 목적타를 때려서 옐레나에게 토스가 오는 걸 유도해가지고 옐레나를 집중 마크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대로 됐단 말이에요. 김다솔이 레프트 쪽으로 올리는 한국인 공격수들에게 면팀장이라든지 킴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올리는 토스에 자신감이 없고 오른쪽으로 올리는 라이트 백 토스를 이용해서 두리주아에게 이동 외발 이동 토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옐레나에게 백어택 토스를 한다든지 이런 쪽을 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가만히 있는 레프트 쪽에 올리는 것도 어려워하는데 리시브를 받은 아웃사이드 히터에게 올리는 건 더 자신이 없을 거라는 그런 심리적인 포인트를 잡고 일부러 그쪽으로 계속 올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강 감독의 예상대로 계속해서 옐레나한테 몰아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옐레나를 집중 마크하니까 상대가 간파한 면을 극복하지 못하고 아쉽게 졌단 말입니다. 여기서 이게 또 있는데 어떤 갤러가 올렸는데요. 제가 옛날에 그동안 제가 우리가 A토스, B토스, C토스 이런 게 있잖아요, 배구에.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굉장히 길게, 그러니까 코트 반대쪽에서 가는 토스를 제가 D토스라고 애칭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만든 말이죠. 원래는 D토스란 말이 없는데 C보다 길다, 어, long C라고 하지 않고 제가 일부러 더 길다 해가지고 D토스라고 제가 명명을 했는데, 야, 그게 잘못된 별명이었어요. 왜냐면 D토스가 있더라고요. 이게 어떤 갤러가 올려준 그림인데 명칭이 이런 식으로 토스에 대한 정식 명칭이 있다는 겁니다. D토스가 오른쪽 백어택으로 던져주는 토스를 D토스라고 하더라고요. 야, 이런 거는 또 어디서 찾아내는 것인지 정말 디시인사이드 갤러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예전에 했던 말을 정정을 좀 여담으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김다솔이 아주 아주 편안한 상황이 아닐 때는 D토스로 자꾸 올린다는 거예요. D토스나 아니면 백시 쪽으로 해가지고 계속 그쪽 토스로만 가니까 간파가 됐단 말이죠. 그거에 대한 지적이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동안 많이 지적이 됐었죠. 그때 아파트전을 계기로 해서 집중적으로 지적이 돼가지고 그거를 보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도공과의 경기에서 일 세트에서 김다솔이 의도적으로 레프트 쪽에 엄청나게 많이 줬어요. 옐레나에게 거의 안 줬어요. 일 세트에 옐레나 득점이 거의 안 났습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면팀장과 월드킴에게 많이 올려주는 모습이 포착됐고 도로공사가 허를 좀 찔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세트에 그 레프트 공격의 득점을 많이 허용을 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도공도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쉽게 지진, 호락호락 지진 않았고 이 점 차로 핑크 스파이더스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트로 이제 넘어가게 됐는데 이 세트부터는 이제 옐레나, 옐레나 사용을 좀 했어요. 일 세트 때 하도 레프트 쪽으로 하니까 레프트 쪽으로 많이 수비가 갈 거 아닙니까? 블로킹이라든지. 그러니까 또 옐레나 쪽으로 분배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그리고 십오 대 십이 상황에서 천이 뒤에서 디그한 공을 두 손으로 상대방 진영에 급 넘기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더블 컨택이 선언이 됐는데 배천은 좀 억울하다. 왜냐면은 시차가 없는 더블 컨택이었거든요. 두 손이 동시에 닿았습니다. 그런데 공이 뺑글뺑글 돌아갔어요. 그래서 더블 컨택이다. 두 손으로 했고 하니까. 근데 이제 배천은 좀 억울했어요. 왜냐면은 이 단이긴 했지만은 토스를 목적으로 이 단으로 연결할 거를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상대방의 진영으로 급박하게 넘기는 건데 그게 공이 좀 돌아갔다고 해서 더블 컨택을 부는 거는 좀 너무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게 심판의 재량이니까 어쩔 수는 없죠. 그래가지고 요거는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또 제가 어 적어놨다가 더블 컨택 관련 영상을 제가 좀 기획 중에 있는데 그때 또 어 지금 짚고 넘어가면은 너무 오래 걸려요. 어 그런 게 있었다라는 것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팔 대 십오 작전 타임에서 또 재밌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요.
저희 대형이 대형이 때리지 않고 다 페인트 놓고 하니까 뒤에서 준비해주고.
어, 대영이, 대영이가 연타를 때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거를 준비해라 이런 식으로 말했잖아요. 자, 근데 이제 대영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 감대대, 감대대 코치가 란리베보다도 나이가 어려요. 이제 삼십 대 중후반이거든요. 근데 대영정은 사십 살이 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에 M 올스타 팀에 이제 투표를 했는데 사실 M세대가 아니에요. X세대지. 원래는 그렇게 돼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데 왜 이렇게 반말조로 대영이라고 했느냐? 제가 보기에는 저거예요. 아마 자기도 모르게 평소에는 대영이 누나라고 불렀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영이 누나, 대영이 누 뭐 이렇게 하려다가 근데 작전 타임이고 이렇게 뭐 마이크도 있어서 생방송으로 전국에 나가는데 대영이 누나라고 하긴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대영이 대, 대, 대영이가 이렇게 한다 이렇게 나온 것 같아.
뭐 그런 게 아니겠는가 뇌피셜로 좀 생각을 해보요. 그 작전 타임 직후에 오늘은 많이 주지 않았던 미들 브로커에게, 두리주아에게 one blocking 상황을 만들어 놓고 어 그동안 김다솔에게 지적됐던 팬들의 지적이 뭐냐면은 시합의 흐름이라든지 상대방의 분포 이런 거 위치를 보지 않고 본인이 편한 대로만 올린다 이런 식으로 어 지적을 받았던 면이 좀 있거든요. 그런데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상대방이 이렇게 분산이 돼 있고 상대방이 막지 않고 있는 두리주아에게 이게 불리했어요. 왜냐면은 핑크스파이더스 전위에 레프트 공격수랑 두리주아만 있었고 옵션이 그러니까 두 개였죠. 그리고 상대는 블로킹이 뭐 당연히 세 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그 분포를 딱 보고 레프트 쪽에 블로커들이 몰려 있으니까 반대쪽으로 이렇게 딱 절묘하게 줘서 one blocking을 만들어줘가지고 두리주아의 공격을 성공시키는 여유로운 운영을 볼 수가 있었는데, 물론 그 상황을 보고 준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주려고 했는데 그냥 우연히 맞아떨어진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십구 대 십오 한 점 딴 다음 상황에서도 그때 킴이 아주 어려운 공을 디그를 해서 올려준 상황이었습니다. 어렵게 수비를 했기 때문에 하이 볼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레프트로 주는데 그 허를 찔러서 또 이거는 좀 보고 준 것 같아. 디토스를 줘가지고 one blocking 상황을 만들어서 또 득점을 하는. 그리고 한 점 더 나간, 나가서 이십 대 십오가 됐는데 거기에서도 또 어려운 공을 또 킴이 디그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찬가지인 상황이 됐는데 역시 또 옐레나를 이용한 D 공격을 이용해가지고 또 득점을 해서 이거는 좀 현재 시합의 판세를 보고 판단을 해서 좀 김다솔이 올린 거 아닌가, 경기 운영 능력이 좀 빛이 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다만 아셔 그리 아쉬운 건 아닌데 요번에 로테이션을 권스 로테이션, 권순찬식 로테이션을 썼다고 했잖아요. 권스 로테이션의 특징이 뭐냐면은 킴을 수비수로 좀 더 활용을 많이 하잖아요. 디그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게 이번 시합 기록지에도 보면은 디그를 제일 많이 한 사람이 이제 킴으로 나오고 있고요. 킴을 공격 위주로 쓰는 거를 좋아하는 팬들이 봤을 때는 좀 아쉬운 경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득점도 적었고요. 어, 그렇지만은 수비가 우수한 것도 시합에 있어서 킴의 수비력이 좋은 것도 장점이거든요. 엄연한 장점이니까 그 장점을 살려서 어, 결국에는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한 거는 좀 뭐 좋은 점도 있지 않나, 예, 장단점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점수 차이가 많이 나서 이 세트를 쉽게 가져올 줄 알았는데 후반에 도로공사에서 김세인을 서베로로 투입을 하면서 이게 맞아 떨어졌어요. 서브도 날카롭게 잘 넣었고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수비를 잘 해줬기 때문에 듀스까지 따라갔습니다. 도로공사가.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근데 김다솔이 위기 상황, 듀스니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이런 때는 또 멘탈이 나가가지고 뭐 아까처럼 무슨 판세를 보고 시합이 돌아가는 거를 판단해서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위기 상황, 클러치 상황 때는 옐레나 의존도가 높아요. 이거는 개선이 안 됐어요. 그래서 또 계속 옐레나한테 주는 거예요, 막판에. 그런데 다행히 옐레나가 하드 캐리를 했기 때문에 이 세트도 듀스 접전 끝에 가져올 수가 있겠죠. 이거는 빨리빨리 조금 멘탈이 개선이 좀 돼야 될 텐데 이런 거를 상대팀도 알 거란 말이죠. 상대팀도 그래서 옐레나를 집중 마크를 했는데 옐레나가 하드 캐리를 해서 겨우 이긴 거예요. 나중에 그런 상황이 오면은 옐레나를 견제를 할 텐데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다솔 세터 입장에서는.
Doctor Quacks in the Volleyball Magazine.
이 대 영으로 아주 유리한 상황에서 삼 세트에 도달을 했는데 요때는 초반에도 면팀장 많이 줬습니다. 삼 세트에는 또 오히려 김다솔이 옐레나랑 호흡이 더 안 맞았어요. 그래서 공격을 그냥 연타성으로 그냥 처리성으로 넘기는 경우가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사 대 이가 됐는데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김다솔이 전위로 올라가면서 이원정을 초반에 투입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그 토스가 꼭 뭐 흔들려서 흔들리긴 흔들렸지만 그 초반에 몇 개 흔들린 것 때문에 이제 강판시켰다기보다는 앞으로 이 감대대 체제에서는 이원정에게 경험을 많이 살리기 위해서 자주자주 투입을 할 것 같아요. 저번 시합에도 언급이 됐듯이 김다솔이 아킬레스 통증이 있기 때문에 좀 김다솔을 어, 통증 부위를 좀 아끼고 체력 부담도 좀 덜어주고 이런 것도 좀 있을 거고요. 어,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이원정의 그동안의 약점이라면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키가 크고 블로킹이 좋고 키가 크니까 토스 높이가 높고 공격수들의 높이를 살려주는 토스, 이거는 좋지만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패턴 플레이, 세트 플레이, 미들 브로카를 이용한 속공과 이동 공격 이런 거가 아직 호흡이 안 맞다는 약점이 있었는데 그게 상당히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시합에 이원정을 칭찬하는 갤러들의 게시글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사 대 이에 들어가자마자 백에이로 이동주화를 이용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어, 낮은 토스가 잘 안 된다는 약점이 있었는데 그거가 이제 어, 정확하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적응이 굉장히 빨리 됐다. 그런 게 있었고, 이제 이 대 오가 되니까 서브 에이스가 하나 나왔는데 이제 최리가 어, 판단을 좀 늦게 해가지고 안 건드렸어야 되는데 공을 건드린 거죠. 어, 여기서 셜록 안무가 어, 연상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대 육이 그래서 됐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이동주화를 썼습니다. 오히려 일, 이 세트의 김다솔보다 이원정이 삼 세트에 들어가서 미들을 더 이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도공이 허를 되게 많이 찔렸어. 세터들이 가지고 있던 패턴에서 변형된 패턴을 줘버리니까 대비가 좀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삼 세트 특징이 이원정이 들어가서 분배가 오히려 다양해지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작정하고 면팀장을 이용한 공격이 많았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냐면은 이원정이 미들 속공과 외발 이동 속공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면팀장을 이용하려면 뭘 해야 된다? 잘라 들어오는 이동 시간차 공격으로 면팀장을 많이 썼잖아요. 김다솔이. 그런 공격을 많이 썼습니다. 적응을 했다는 것이죠. 이원정의 이런 능력이 너무 그 팀에 적응하는 기간이 너무 빨라가지고 다른 팀들은 굉장히 가공할 만한 두려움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사견입니다만은 차노스 감독이 주전 세타가 도라이몽이잖아요. 근데 도라이몽이 부상 때 세컨드 세타로 김지원을 주로 기용을 했단 말입니다. 세컨드 세타로 이원정을 키웠어야 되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사견이 좀 드는 포인트였고요. 그리고 또 놀랐던 것이 팔 대 십삼에서 구김해진 형김나이가 용종 제거술로 결장을 하면서 대신 변지수가 선발로 기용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변지수가 열심히 하는데 이제 약점 중에 하나가 공격력이 약하잖아요. 이제 미들 브로커는 당연히 외발 이동 속공이든 중앙 속공이든 속공을 많이 해야 되는데 빨리 올려주는 공을 반사 속도가 그러니까 좀 느리다고나 할까? 정확히 치질 못해요. 바, 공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약간 약간 헛손질을 한다든지 조금 빗 맞는다든지 그런 게 많거든요. 그런데도 그 변지수의 특성을 이해를 하고 속공인데 공이 약간 변지수 눈앞에서 짝 느리게, 그래서 변지수가 좀 느리게 판단해도 조금 어떻게든 때릴 수 있게 올려줬다는 거. 입맛에 맞는 토스를 올려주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공격을 성공하는 걸 보고 아, 대단하다. 그리고 십이 대 십팔에서 어, 블로킹 하나 했었죠. 또 이원정이 해줘야 되는 역할, 장신 세타로서 그거를 잘 해줬고, 십이 대 십구에서는 또 오늘의 명장면으로 모든 갤러들이 꼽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름을 붙이기로는 킴의 신선노름 어택카바, 킴의 그 엄청난 수비 능력이 빛을 발하는, 그러니까 누워있는 상태에서 수비를 했어요. 침착하게 올려주니까 공이 핑퐁처럼 왔다 갔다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원정이 침착하게 캣벨에 공격하고자 하는 패턴을 일, 연속 블로킹 득점을 했습니다. 계속 잘할 수는 없, 없고 십육 대 이십에서 어, 이원정이 습관적으로 과거처럼 이제 높이 주다 보니까 두리주아에게 나스베로 줬어야 되는데 공이 높아가지고 호흡이 안 맞았죠. 그런 범실이 아쉽게 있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십팔 대 이십사의 정도에서는 이제 서브 에이스를 넣음으로써 이제 이십사 점에 이제 도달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삼 세트는 이원정의 공이 굉장히 컸다. 세 세트 전체로 봐서는 면팀장이 단연 돋보였습니다. 어, 리시브 효율은 떨어졌지만 공격을 육십사 퍼센트를 성공함으로써 어, 옐레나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은 득점을 했고, 최근 면팀장이 폼이 많이 올랐잖아요. 면팀장의 해결사로 어, 나오는 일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면팀장의 약점이라고 한다면은 메인 공격수 치고는 키가 작다는 것이죠. 높이가 작다는 겁니다. 상대의 블로킹 위에서 때릴 순 없어요. 상대 블로커가 보통 면팀장보다 키가 크니까. 그래서 쳐내기 공격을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이제 쳐내기에 완전 달인이 된 것 같아요. 그냥 엄청나게 잘 쳐내. 쳐내기가 이게 어, 상대 블로커를 의도적으로 블로킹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블로킹 당할 위험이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정확도가 높아야 돼요. 블로커의 팔에 맞추되 팔의 가장자리를 맞춰야 되는 거죠. 아니면은 손가락 팁을 정확히 맞추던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거에 완전히 달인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정확해. 스파이크를 때리는 타이밍도 굉장히 빠르고 면팀장도 살아났고 이원정도 살아났다. 다른 팀들에게는 굉장히 위협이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고요. 양수민 부상으로 인해서 아파트 팀이 체력이 많이 소진됐지 않습니까? 체력이 이게 다른 포지션보다 제가 보기에는 계속 나오는 사람 있잖아요. 계속 나오는 사람. 아파트 팀이 선수층이 두텁다 보니까 교체가 백업 멤버들이 강하니까 교체가 많이 되는데 계속 나오는 김다인과 견리벤 이 두 사람이 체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견리벤은 체력이 떨어졌어도 날아다니는 그런 게 있는데 특히 김다인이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힘있게 쭉쭉 뻗어나가진 않고 좀 느려졌고, 그리고 김다인의 굉장한 강점은 세터로서의 본연의 역할, 토스도 잘하지만 발이 빠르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디그도 열심히 하고 수비도 열심히 하고 어, 리시브라든지 디그가 자기가 서 있는 위치에서 좀 멀리 가도 다다다 달려가서 토스를 하는 이런 능력이 있었는데 많이 지쳐 보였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 도공과의 경기를 봤을 때 어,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핑크 거미 팀과 아파트 팀의 일 위 싸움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른다. 그래가지고 갈수록 굉장히 재밌어지는. 자, 그리고 수요일에 전매청과의 또 대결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승점 삼 점을 따면은 승점이 동률이 돼가지고 공동 일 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세트 득실률 뭐 이런 걸로 해서는 그냥 단독 일 위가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일 위에 올라서면은 오 라운드 육 라운드가 흥미진진해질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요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돌팔이배구 뇌피셜이었습니다.